엘리야 때 가뭄이 들어서 경작을 할 수가 없게 되고 여러 사람들이 이제 기근에 시달리고 온 나라가 어떻게 보면 환란이지, 환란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경제가 어렵고 또 사회가 혼란스럽고 이게 매스컴을 볼 때마다 온갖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 요소들이 끊임없이 옵니다. 과거에는 그런 매스컴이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소식이 늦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실시간으로 모든 세계에 그 어떤 좋은 일도 있지만은 안 좋은 일들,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우리를 생각과 마음에 계속 짓눌러 옵니다. 바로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가뭄이 들어서 이 생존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그 정도로 심각한 상황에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신다. 누구를 통해서? 믿음 있는 자를 통해서 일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낼 때 먼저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여 드러냅니다. 이 모세를 통해서도 그렇게 하였고, 또 여기 있는 엘리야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겁니다. 선지자가 자기 자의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께서 감동 주신 것을 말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의 감동을 받아 기록한 것이 성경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선지자의 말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 예수님께서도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바로 내가 하는 말은 내 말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명령하여 주셨다. 내 자의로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접하고 우리가 듣는 그 말씀의 근거가 뭐냐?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을 때도 또 볼 때도 묵상할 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록해 놓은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성령에 의해서, 성령의 감동함에 의해서 우리가 접근할 때 이 말씀을 우리가 정확히 깨닫게 되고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셔서도 우리에게 이제 신약에서는 그렇게 직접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직접 드러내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믿는 것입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과 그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일들, 또 예수님을 통해서 하신 말씀, 예수님을 통해서 하신 일들을 우리가 믿는 겁니다. 이것을 바로 뭐라 하면 바로 믿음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믿고 인정하는가, 그것이 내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겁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믿는 거죠. 내 의지를 가지고, 믿음이라는 것은 내 의지를 가지고 그것을 얼마나 믿는가. 그러니까 세상에서 어떤 일들을 보고 내가 믿고 하는 것은 그것은 내 신념이죠. 그러나 하나님, 그러니까 세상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보장이 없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 보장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의지를 가지고 믿으면은 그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의 보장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 보면은 예수 복음서에도 그렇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실 때마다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이 오셔서 베푸신 능력은 곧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어디 가서 아무리 뭐 어떻게 해라 명령한다고 해서 그게 됩니까? 내 영향을 미치지 않는 곳에서는 아무런 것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 세상의 어떤 이치를 초월하는 일들은 우리가 아무리 명령한다고 해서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명령을 할 때, 예수 이름으로 그것을 선포를 할 때 나타나는 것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바로 그 선포하는 것에 주님의 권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마가복음 1장에서도 보면은 예수님께서 무사람들을 가르침을 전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놀라는 것이 뭐냐 하면은 우리가 서기관들로부터 들은 말씀하고는 전혀 비교할 수가 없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권위가 있다라는 겁니다. 권위가 있다. 그래서 귀신 들린 사람이 나사렛 예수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잠잠하고 떠나라 그러니까 경련을 일으키며 떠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모여있던 사람들이 야, 이게 어쩜 된 일이냐, 어찌 된 일이냐, 권세 있는 새 교훈이다. 즉 권위 있는 새 교훈이다. 귀신들에게 명한 즉 순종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내가 하는 말은 내 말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내가 가르치는 것은 내 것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주신 것을 내가 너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겁니다. 그 가르침을 통해서 사람들이 회심을 하고 또 귀신들도 그 말씀을 그 이제 귀신 들린 자가 듣고 있다가 놀래가지고 막 불불불 떨고 도망을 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라고 히브리 13장 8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2000년 전에 예수님은 능력 있는 예수님이고 지금의 예수님은 그냥 우리를 적당히 도우시는 분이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까지 인정한다 할지라도 그 다음에 뭐라고 생각하냐면 또 우리를 도우시는 생각, 도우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생각은 그렇게 안 한다 할지라도 행동을 그렇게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말은 마음속에서 실제로 제대로 믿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믿고 우리가 그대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나가서 주의 이름을 드러내면은, 복음을 선포하면은 회심하는 자가 있게 되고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의 믿음은 바로 그렇게 믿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는 겁니다. 신명기 8장에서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8장에서도 그렇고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켜 행하라, 섬기라. 행하라, 섬기라. 행하고 우리가 섬길 때는 뭐냐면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죠. 그죠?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무리 명령하셔도 내가 믿음이 없으면 안 움직여요.
너희는 마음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또 아멘하고 가서 또 근심하고 불신앙을 나타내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도 없는 시간을 그렇게 해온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바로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켜 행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지켜 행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믿음 있는 사람입니다. 이게 믿음 있는 사람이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말미암아 순종하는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어떤 명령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너는 가서 죽어야 된다. 너는 가서 이 세상에 타락한 인간들을 살려야 된다. 그 살리는 방법이 뭐냐면은 바로 너 죽어야 된다는 겁니다. 죽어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잔이 내가 너무 무거워서 참 감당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세요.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러니까 이거는 인성을 가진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겁니다. 신성을 가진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인성을 가지고 오신 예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은 완벽한 인간으로 오셨죠. 완전한, 즉 쉽게 말하면 죄가 없으신 분으로 오신 인간이다 이 말입니다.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명령하신 것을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지켜내겠습니다. 지켜 행하겠습니다. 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이시고, 근데 그 지켜 행하는 것에서는 철저하게 겸손함이 있어야 됩니다. 겸손함. 그래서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3절까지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는 이 마음을 가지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은 하나님 본체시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종의 형체를 가져 자기를 비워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 죽어야 된다. 그것도 그냥 세상에 오셔서 그냥 조용히 살다가 인간의 수명을 다 하고 죽는 것이 아니라 한창 젊을 나이에 그것도 가장 처참한 모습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일을 내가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철저하게 순종하셨어요. 철저하게 겸손함으로. 그런데 우리는 그러면 얼마나 주님의 말씀을 권위를 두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또 그 말씀 앞에 겸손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 이 사르밧 과부가 어떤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까? 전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전혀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선지자가 와서 말씀하니까, 그러니까 선지자가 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선지자 엘리야에게 너는 시돈 땅 사르밧에 가면은 너를 대접할 자가 있다는 겁니다. 너를 대접할 자가 있다. 그 가서 딱 보니까 나뭇가지를 줍는 자가 있는 겁니다. 나뭇가지를 줍는다는 것은 아, 저 집에 아직도 양식이 있구나라는 거죠. 양식이 있구나. 그래서 가서 떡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이 당시로 표현하면 빵을 만들어서 나를 대접하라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신을 대접할 만큼 그런 떡이 없습니다. 그런 밀가루가 없습니다. 양식이 없습니다. 근데 너 먼저 먹지 말고 나 먼저 대접하라 라는 거예요. 나 먼저 대접하라. 그래서 오늘 이거 양식 빵 만들어서 우리 새끼들하고 먹고 하면은 이제 더 이상 먹을 것이 없어서 죽을 날만 기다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당신을 섬기라고 하십니까? 쉽게 말하면 너무하십니다. 너무하십니다. 아니, 이렇게 가난한 집에 오셔서 무엇을 얻어먹을 것이 있다고 와서 떡을 내놓으라고 하시는가? 야속할 수도 있죠. 그죠? 그런데 선지자는 너 먼저 먹지 말고, 너희들 먼저 먹지 말고 나부터 먼저 대접하라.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러한 상황에 처해졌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에이, 뭐 이래도 죽는 거 저래도 죽고 자포자기 하듯이 그렇게 하는가? 근데 여기서 철저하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면 믿음이 있는 자를 주님이 찾아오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가난한 자가 이렇게 가뭄 때문에 먹을 것이 없어서 고통받는 자가 이 사르밧 과부뿐이었겠는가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수도 없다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하나님은 순종할 자를 찾아오는 겁니다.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려서 고통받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왜 그를 찾아가셨겠는가? 그것도 장군에게. 장군이 문둥병 걸린 사람이 한둘이겠느냐 이 말입니다. 많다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나아만 장군을 찾아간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믿음을 보셔서 하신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르밧 과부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시는데 어떻게 축복하시는가? 가뭄이 끝날 때까지 그 양식 밀가루통이, 우리도 말하면 쌀통이죠. 쌀통에 쌀이 떨어지지 않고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죠? 야, 진짜 순종하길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았겠어요. 그죠? 아니, 우리 분명히 우리 식구 먹을 만큼밖에 없었는데 이거 자꾸 꺼내 먹어도 계속 나오는구나. 바로 순종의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께 순종한 것, 즉 선지자에게 순종한 것이 곧 하나님께 순종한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실제로 다 선지자요, 다 왕 같은 제사장이요, 그런 신분입니다. 우리가 모든 그리스도인이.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가서 어디 가서 예수 믿으시오 하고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 선지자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왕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왕의 권위로. 그래서 그 사람이 받아들여서 따라왔어. 교회를 따라와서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받고 그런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하신 복이 그 심령에 그대로 임하는 거예요. 첫째 뭡니까? 구원의 복이죠. 그죠? 죄사함의 복이 임하고 구원의 복이 임하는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 요즘 같은 세상에 과학이 발달한 이런 세상에 뭐 영이 어디 있고 뭐 내세가 어디 있어. 이 땅에 열심히 잘 살다가 잘 먹고 살다 가면 끝이지. 그러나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에 사르밧 과부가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우리 먹을 거 요것밖에 없는데 이걸 달라고 하는 그런 당신 참 양심도 없네요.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만약 목사님이 심방 가가지고 나를 좀 대접하시오라고 했을 때 우리 집에 먹을 것이 없어서 이제 내일 되면 더 이상 먹을 것이 없는데 왜 이런 집에 오셔서 대접하라 그럽니까? 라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런데 그가 대접했을 때 가뭄이 끝날 때까지 통에 밀가루가 끊이지 아니하였다. 또 기름도 마찬가지죠. 기름도 계속 따라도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 28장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섬겨라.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네가 일터에서도 복을 받고 자녀들도 복을 받고 네가 가진 모든 소유들, 또 거기 더 나아가서 너를 침범하는 자들로부터 내가 너를 보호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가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게 하겠다. 이 순종의 대가를 주님께서 이 땅에서 보장하시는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믿음을 보이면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장합니다. 그러니까 구약 때는 보장했는데 지금은 그냥 하나님께서 내팽개치고 그래 너 나 믿은 것으로 됐다 하고 그냥 내팽개쳐서 그냥 지지리 궁상 떨며 살게 하도록 하지 않으신다 이 말입니다. 아니, 구약 백성은 특별히 이뻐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 잘 지키면 모든 것을 다 축복해 주시는 것을 누릴 수 있게 되는데, 신약 백성들은 그러면 믿는 것으로 족하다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이것을 더 얹어 주시는 거예요. 더 얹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내가 가난하게 되면 너희를 부요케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가 본래 부요하신 분이신데 가난하게 되심은 내가 너희를 부요케 하려 함이다. 그가 우리를 부요케 하려 함이다. 히브리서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거기에 모든 게 다 있죠. 그죠? 부요하다라는 게 다 들어 있습니다. 이 구약의 말씀에 순종하면은 신명기의 말씀처럼 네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나가서도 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 양, 그 당시는 양이나 소나 뭐 염소 이런 것들이죠. 그죠? 그 다음에 내 자녀들. 다른 거 다 잘 되는데 자녀들이 잘 안 되면 그거보다 고통스러운 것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제 결혼해서 자녀들을 낳아보면 알 수가 있는데, 자녀들이 뭐가 좀 일이 안 풀리고 안 되고 고민하고 막 걱정하고 그거보다 더 큰 고통이 없습니다. 부모는 사실은. 어릴 때 아프면은 아파서 잠 못 자고 차라리 내가 아프면 더 좋겠는데 내가 그 고통 받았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자녀들이 잘 되는 그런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뭐 그렇게 복을 다 누려도 적이 와가지고 침입해서 다 빼앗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냥. 내가 아무리 재산을 많이 모아놓고 잘 되고 하는 일마다 막 성성장 막 장구하고 계획하는 일들마다 막 착착착 다 잘 돼서 하나의 어떤 큰 그룹을 만들어 놨다 할지라도 거기에 전쟁이 나서 그냥 그 나라에 전쟁이 나가지고 그냥 다 쓸어버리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냥 지켜주셔야 돼요. 적으로부터 지켜주셔야 됩니다. 뭐 러시아는 뭐 전쟁하면서도 뭐 경제가 발전했다 그러는데 그건 군수산업 때문에 그렇죠. 일반인들은 그렇지 않은 겁니다. 우리나라도 6.25 전쟁 때 안 그래도 못 사는 나라가 6.25 전쟁 때 완전히 전국이 폐허가 되어버린 거예요. 폐허가. 지금은 선진국이라고 하는 그런 수준에 올라간 것은 전쟁이 없기 때문에, 전쟁이 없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그렇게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많은 것을 이루어놨는데 외부에서 어떤 환경 상황 이런 걸 통해서 다 그냥 해를 받게 된다면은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도 지켜주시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약속의 땅에 내가 들어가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할 곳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죠. 그죠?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를 반드시 들어가게 하시겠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순종을 요구하여서 축복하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믿음을 요구하고 계시고 그 믿음에 따라 순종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누리게 하시도록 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이루도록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 하면은 나보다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해야 된다. 내 일보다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해야 돼. 내 처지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저와 여러분들을 축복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사르밧 과부를 축복하신 것은 하나의 그 표를 보여준 것이죠. 모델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근데 오늘날에는 모든 이들에게 이와 같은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도 이렇게 너희가 믿으면 내가 보호하겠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다. 그런데 믿음도 훈련이 필요하지만 순종도 훈련이 필요하다. 여러분들 자꾸 믿음을 키우셔야 돼요. 믿음을 깊게 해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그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니까 하나님의 실체가 어떻게 됩니까? 완전하게 더 크게 보이는 겁니다. 분명하게 보이는 거예요. 멀리서 보는 것하고 가까이서 보는 것하고 그 실체를 보는 게 다릅니다. 영향도 달라요. 불이 저 멀리 너무 추운데 불빛이 저 멀리 보여요. 그죠? 모닥불빛이. 멀리서 보면은 아무 영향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불빛이 있구나. 그래서 가봅니다. 적당한 거리에 가면 따뜻함을 느끼죠. 그죠? 너무 가까이 가면 타지만은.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가까이 할수록 그 하나님 어디 있습니까? 말씀 속에 있죠. 그죠? 가까이 하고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명령을 받아 우리가 순종하면은 그 혜택을 우리가 다 누리게 되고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그 혜택을 누리게 되는 것은 보너스예요. 어떻게 보면 보너스. 내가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우리는 혜택을 누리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런 법칙이 있고 이런 원리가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하여서 믿지 못하고, 믿지 못하니까 순종하지 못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정으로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기를 힘쓰고 순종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복을 누리고 하나님께 영화로움을 돌릴 수 있는 심령들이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